자, 그리고 기회예요.
자, 그리고 김천의 공격입니다.
조규성입니다. 조규성 크로스 올렸고요.
오, 들어갑니다.
헤더 골! 골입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 오른쪽으로 연결됩니다. 황재원 크로스 헤더 제카 뒤에서 헤더 마지막 크로스 다시 올립니다. 다시 제카 머리 슛!
자,
골! 골이에요!
This is 세징야입니다.
와, 영화입니다. 영화 같은 골이 터집니다.
네. 송현 선수가 오히려 늦었어요. 세징야는 미리 스타트를 했거든요. 대단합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이 나왔습니다. 세징야. 네, 결국 세징야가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세징야가 하면서 이렇게 경기는 동점으로 끝납니다.
자.
이야, 승점 이 점이 날아간 김천상무, 반면 영 점 일 점으로 바뀌었습니다. 대구.
예.
안진범 선수가 그 자리를 메꿔주면서 네, 크로스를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아, 네, 전진우 선수 초반부터 뭐 너무 열심히 뛰었죠.
지금 전진우를 대체할 수 있는 선수는 없습니다.
네, 지금 양쪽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아, 저거는 뭐 사혈침을 맞는다 해도 네, 마지막 남지 않은 시간 수원이 지금 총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아. 민상기가 띄워줬고 염기훈이 따라붙었어요.
자, 자 여기서
사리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좁은 공간에서 자, 슛!
어!
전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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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진우 근육 경련이 있는 상황인데, 아, 대단합니다 진짜. 아, 전진우 선수의 사 년 만에 골, 거기에 경련이 있었는데요.
전진우가 결국은 여기서 터뜨립니다.
아, 전진우.
근육 경련을 이겨낸 전진우 선수의 저 미사일이 김영광 선수의 두 손을 뚫습니다.
자, 저기 슈팅까지 어떻게 가져갔나요?
그러니까요. 저거야말로 정신력이네요. 오랜 시간을 기다렸던 전진우 선수, 이제 사 년 만에 드디어 빅버드에서 푸른 날개를 펼쳤습니다. 전후로 좀 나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아, 끝납니다.
네, 이렇게 경기 종료! 결국 빅버드에서 수원 삼성 전진우 선수의 그 골이 터지면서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둡니다.
하지만 걸립니다. 걷어냅니다. 자, 잡았어요. 슛!
오!
굴절돼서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자책골인가요? 자, 정재용 선수의 슈팅이 제주 선수 맞고 들어갑니다. 자, 제주가 두 명의 교체 카드를 꺼내는군요.
아, 김주공 들어오네요. 공격 카드 또 조성준, 둘 다 공격적인 선수들입니다.
자, 길게 찼습니다.
오!
오, 따라갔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대로 열렸어요.
이거 받았어요!
주민규 골! 동점골 기록합니다.
뭐 여기서는 문제가 없죠.
네.
예.
아, 여기서 정동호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자, 다시 한번 코너킥 내주고 최영준 또 받았습니다.
또 짧게 똑같은 패턴입니다.
같은 패턴 올렸습니다. 이창민 먼쪽 헤딩, 정훈 이었어 헤딩 골!
오! 오! 살아있어요! 오! 들어갔어요!
역전골 기록합니다. 제주 유나이티드 역전골, 김주공의 역전골입니다.
김주공! 주공 선수가 이러면 이번 시즌 K리그 세 번째 골입니다.
아, 삼 호 골 기록하는 김주공. 여기서 정훈이었죠. 정훈이 살려냈어요. 정훈의 어시스트가 기록됩니다. 결승골 어시스트한 정훈의 머리, 그리고 김주공.
야,
제주가 상위권 팀이지만 뭐 슈팅과 유효 슈팅이 그렇게 많은 팀이 아니거든요.
네.
자, 어, 빼냈어요.
와!
조성준 백힐.
와!
자, 슛!
야하!
골!
이게 들어가요!
작품입니다.
이창민!
제주의 아트사커 이창민입니다. 자, 여기서 끄집어냈고 백힐, 그리고 돌아서는 이창민의 왼발 슈팅.
주공? 와!
이창민의 이번 시즌 첫 골입니다. 조성준의 백힐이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네. 이창민 선수가 이번 시즌 K리그에서는 어시스트만 하나 있었는데 이제 골도 추가합니다.
그렇죠.
아, 수원은
경기 종료됩니다.
네.
수원에프씨와 제주유나이티드의 십이 라운드 맞대결, 남길 감독. 자, 멋진 교체 카드를 통해서 결국 일 대 영에서 삼 대 일로 경기를 뒤집습니다.
자, 스피드를 끌어올리면서 임창우 계속 들어갑니다. 오른쪽 측면 뭐야 올라왔습니다. 슈팅!
이야! 찬스 있어요.
골대 맞고 슛! 골!
살았어요!
김대원!
선수가 기다리고 있고요.
예, 일류첸코 쪽인데요. 바로우, 구스타보, 바로!
자, 바로 찬스인데요.
바로! 바로!
네.
바로우의 골입니다. 동점골!
자, 지금 상황 보시면은 자, 일류첸코, 구스타보, 바로까지 네, 외국인 삼각편대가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네요.
야, 볼이 떨어지기 전에 자, 임팩트 정확하게 가져가면서 자, far post 구석을 꽂아 넣네요. 네.
네.
아, 정말 좋은 슈팅 나왔어요.
바로우 선수의 이번 시즌 리그 자신의 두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이 십이 라운드 전북현대와 강원에프씨의 경기, 두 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